자, 오 번입니다. How many times have you or someone you know complained about how unfair things are at work? 얼마나 여러 번, 여러분 이거 우리 지금 직독직해 하는 거야. 그치? 어법 문제라도 직독직해 하는 거고, 직독직해를 잘하면 어법 문제가 풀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잘 들어. 직독직해 너네가 그러니까 듣는 게 아니고 니네가 먼저 하고 봐. 제발 부탁이야. 선생님 설명은 들어봤자 아무짝에도 소용없어. 니네가 해야 돼. How many times have you or someone you know complained about how unfair things are at work? 얼마나 여러 번 have you or someone you know complained? 너나 혹은 누군가. 근데 어떤 누군가? 네가 아는 누군가가, 그쵸? Complained. 불평했는가? 뭐에 대해서? 얼마나 unfair한지에 대해서. Things are at work. 여러분 여기 완전 완전 구조를 과연 알고 있을까 싶은 부분들이 많네요. 이거 잘 봐요. 여러분 이거 인강 잠깐 멈추고 이 문장의 주어, 동사 한번 찾아봐봐. 주어, 동사랑 이 문장 구조가 대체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먼저 자기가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들어봐. How many times have you or someone you know complained about how unfair things are at work? 해서 너네가 생각할 수 있는 거 다 생각하고 봐야 돼. How many times가 의문사야. 의문사가 나오면 뒤에 절이 나온다 그랬지. 그런데 이건 지금 의문문이죠. 그러니까 주어 앞에 뭐가 나온 거야? 주어 앞에 have가 동사야. you가 주어야. 근데 주어가 뭘로 연결돼 있어? or로 주어가 하나 더 있는 거야. 주어 이가 있는 거야. 그치? 그 주어를 누가 꾸며줬어? Someone you know. Someone이 명사, you도 명사. 명사, 명사 나오면 어떻게 해라? 끊어 읽어라. 그죠? 네가 알았던 누군가가 불평했는가? 뭐에 대해서? 얼마나 불공평한지. 그죠? 일, 일 직장에서의 그 일들이 얼마나 불공평한지에 대해서 누군가가 불평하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여러, 너는 아, 어, 너나 누군가가 얼마나 여러 번 불평했니? 그쵸? 다시 앞에서부터 다시 하자. 얼마나 여러 번 너나 누군가가, 근데 어떤 누군가? 네가 아는 누군가가 불평했습니까? 뭐에 대해서? 지금 about에 대한 전치사가 how인 거 알겠지? How 뒤에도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면 얼마나는 뜻이지. How unfair 주어는 things, 동사는 are. 얼마나 그 직장에서의 상황들이 불공평한지 불평한 적 있습니까? 이랬어. 자, 질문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이 문장. 의문문이죠. 의문문이라서 여기 앞에 how many times가 의문사, 주어가 you, 동사가 have야. 그런데 이 뒤에 있는 how unfair 다음에는 things가 주어고 are가 동사거든. 여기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죠. 여기서는 의문사 뒤에 동사 주어 나왔고.
왜 그러냐면 위에 거는 주절인 거야, 주절. 그지? 잠깐만. 위에 거는 주절이야. 아래 거는 뭐야? 주절이 아니고 전치사 뒤에 넣은 그 명사절, 간접 의문문이야. 얘는 간접 의문문, 의문문 아니고. 이 문장에서의 의문문은 How many times have you or someone you know complained? 여기 조심해서 잘 봐. Maybe it appeared that someone received a promotion that you thought should have been yours. 와, 여기도 문장 은근히 엄청 어렵네. Maybe it appeared. 아마도 그것은 뭐뭐인 듯 했다. 이 뭐뭐처럼 보인다는 거죠. It seemed that 이하인 것 같았어. 누군가가 어떤 승진을 받은 거야. 근데 어떤 승진? That you thought should have been yours. 이랬어. That you thought should have been yours. 자, 여기 한번 별표 쳐볼래요? 여기 별표 쳐보세요. 여기 조금 중요한 이야기인데 선생님이 잠깐 필기해놓고 다시 돌아올게. 짠. 자, 이게 뭐냐면 여기 지금 방금 별표친 문장 있지? 거기에 대한 설명인데 This is the book. 이것이 책이다. 그것은 흥미롭다. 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공통적인 거는 book이고 it이라서 얘를 우리가 지우는 게 수업 우리 늘 했던 거지, 그치? 얘를 지우고 얘 대신에 which 집어넣은 게 관계대명사였죠. 그래서 this is the book which is interesting. 이건 어려울 게 없죠. 자, 그런데 요 문장을 한번 봐보세요. This is the book. I think it is interesting. I think and I guess and I suppose imagine 같은 주절의 동사가 생각 동사가 생각이나 상상 동사가 있고 그 뒤에 that절이 있어. 여기서 공통되는 이 문장하고 this is a book하고 I think that it is interesting 하고 두 문장에서 it하고 book이 공통됐죠. 자, 이게 지금까지 했던 다른 관계대명사절과의 차이점은 여기서는 that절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한 문장, 한 문장과 한 문장이 연결돼 있었지. 그런데 여기는 이 문장하고 이 문장이 연결되는 거야. 즉, 단문장, 단문과 복문, 즉 that절 속에 들어있는 종속절 속에 들어있는 it이 합쳐진 거야. 그럴 때 얘를 지우고 뭘 써야 되냐면 얘 대신에 which를 쓰잖아요. 우리가 사물이니까. 그런데 이 which를 여기다 놓는 게 아니고 항상 관계대명사는 어디다 넣어? 선행사 뒤, 그 다음에 뒤에 문장 맨 앞에. 어떻게 되냐면 This is the book which I think is interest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I think 부분은 주절이고요. 실제로 the book은 어디에 들어있던 거야? The book is interesting. 하나만 더 해볼게. The girl who, whom I think is his girlfriend is Jane. 만약에 이랬어. 얘들아, 너는 이 문장 비디오 꺼놓고선 기- 받아 적은 다음에 꺼놓고 어떻게 된 문장인지 한번 생각해봐. 주어 동사 찾고 한번 생각해봐. 그리고 나서 비디오 보세요. 이 문장에서 주어는 the girl이죠. 소녀야. 근데 어떤 소녀야? 내가 생각하는 소녀야라고 하려고 했더니 내가 생각하는 소녀는 그의 여자친구는 제인이다. 말이 안 되잖아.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된 거야, 얘들아. 그리고 여기서 who냐 whom이냐 했을 때 아, 뒤에 주어 동사 있으니까 당연히 whom이겠지. 목적격이겠지. 왜 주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잖아. 이게 놀랍게도 답이 who란 말이에요. Who. 왜? 자, 사실은 이 문장은 I think 부분이 주절처럼 들어간 거예요. The girl who is his girlfriend is Jane. 원래 이 문장은 이렇게 돼 있던 거야. I think she is Jane. 아, I think 미안 미안 선생님 잘못했어. The girl 하고 주어 동사 여기 있으니까 the girl is Jane 이거 있고요. 그다음에 이 문장은 원래는 뭐가 있어? I think that she is her his girlfriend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the girl 선행사, she 선행사 얘를 지웠어. 사람이고 주어자. 그래서 who야. 그런데 어디로 갔어? 얘가 여기 그 문장이 맨 앞으로 가다 보니까 the girl who I think is his girlfriend 여기서 대, 보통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종의 주절하고 엮였다고 생각하면 쉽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I think, I suggest, I guess 같은 단어들이 앞에 사이에 끼고 진짜 주어 자리는 이렇게 뒤에 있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문장이. 그래서 자, 어렵고 복잡한 문법일수록 한 번에 백 퍼센트 이해하려고 하지는 마세요. 근데 기억은 한번 해보려고 해봐. 그러면 다음번에 비슷한 문장 나왔을 때 선생님이 또 똑같이 설명할 건데 그때 또 이해하고 자꾸 이해하다 보면 이제 기억이 남거든요. 여기서 지금 봐봐. 어, it appeared that someone received a promotion. 어떤 사람이 프로모션을 받았어. 근데 이게 프로모션이 원래 있었고요. 어, received, someone received promotion 하고 앞에 문장이 있어. 그다음에 뒷문장은 you thought the promotion should have been yours.
자, yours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만 했다. 근데 안 했다 이 뜻이죠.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만 했다, 안 했다. 했어야만 했는데 안 했다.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이런 뜻이죠. 자, 원래 첫 문장에 앞 문장에 프로모션이 있었고 여기서 you thought the promotion should have been yours 이렇게 여기가 that절인 거죠. 그럴 때 promotion과 promotion 얘를 지웠어. 얘 대신에 which를 앞에다가 넣었어. 그치? 이 부분이 지금 끼어 들어가 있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프로모션 지워진 건 지금 주어이기 때문에 사실 얘는 주격이야. 그죠? 어, 아, 걔가 아니라 얘는 주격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 Or perhaps a colleague didn't receive funding for a project because of the money, because of the money went to the president's favorite department. 혹은 아마도 한 동료가, 이거 colleague가 아니라 colleague, 이거 동료죠. 한 동료가 didn't receive funding, 펀딩을 받지 못했어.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왜? 그 돈이 president가 가장 좋아하는 부서로 갔기 때문이죠. 그 지원금이. 그래서 여기서는 because of가 올 수 없는 게 뒤에 뭐가 와야 된다? 주어 동사가 지금 나와 있죠. 그러니까 because of가 아니죠. Because가 돼야 되죠. Life is not fair at home and it's especially unfair at work. 집에서도 동생이나 오빠나 누나나 비교당할 수도 있고 fair하지 않을 수 있지만 특히 지, 일, 직장에서 unfair하죠. As a new manager, um, one of the first things you need to know is to look closely at how work really gets done in the organization. 자, 인제야 이 글을 쓴 이유가 나오네. As a new manager, 당신이 이제 새로운 매니저로 어떤 그 전체, 이 가게를 전체를 전반을 총괄하는 팀장 같은 곳으로 아마 발령이 났나 보죠. 네가 그런 일을 하려면 one of the first things you need to know. 처음 것, 가장 최초로 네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여기도 as부터 시작해서 문장의 주어 동사 찾자면 주어가 one이죠. 첫 번째 것. 근데 어떤 첫 번째 것? 네가 알아야 될 첫 번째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된 거죠. 여기서 명사, things 명사, you 명사 사이에 that 생략되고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one이니까 동사는 is죠. 그 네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look closely at, look at은 보다, 가까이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것이다. 뭘 들여다보냐? At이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절 나온 거죠. 어떻게 일들이 작업이 정말로 진행되고 있는지, gets done, 이루어지고 있는지 in the organization, 그 조직 안에서. I'm not talking about what you may have learned during your first week of orientation, nor am I suggesting reading the company operations manual.
자, 나는 네가 배운 것, 네가 배웠을지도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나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 네가 그 첫 주 동안, 그 오리엔테이션의 첫 주 동안 배웠을지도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 이게 뭔 소리야? 너 일주일 일해보고, 아, 역시, 어, 일들이 지금 이렇게 되고 있구나. 딱 섣불리 그렇게 벌써 판단 내리지 말라는 거지. 그게 아니고, nor, 근데 또 뭐도 아니냐면, nor am I suggesting. 나는 제안하는 것도 아니야. Reading the company operation manual. 운영 그 어떤 지침을 읽으라는 것도 아니야. 그런 데서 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I am talking about learning how work gets done informally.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formally 하면 형식적으로죠. 어떤 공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잘 되어가고 있는 걸, 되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뒤에서 봤을 땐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informally, 비정규적으로, 그러니까 비정, 공식적으로 사실 실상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같이 협동하고 또는 비협동하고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라. 그 얘기인데, 음, 여기 마지막 두 번째 문장이죠. 이 문장 진짜 할 말이 많죠. 아까도 what you may have learned, 이것도 전치사 뒤에 간접 의문문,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그리고 during, while이 아니라 during 왜 뒤에 기간을 지칭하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이죠. While이면 주어 동사 나왔을 거고 for면 숫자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nor이 있습니다. 자, nor은요. nor은요. not 플러스 or이에요. Neither도 있죠? Neither은 이 not 플러스 either이에요. 자, 둘의 차이는 여기는 or이고 여기는 either이라는 거예요. 둘 다 뜻은 역시 뭐뭐 아니다. 둘 다 아니다 이런 뜻인데 뒤에는 여기는 or이 있기 때문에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어? 접속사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문장과 문장을 엮어줘요. Either는 부사기 때문에 부사 역할만 할 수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문장이 지금 I am not talking about부터 시작했죠. 매뉴얼까지 갔죠. 문장 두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는 거라서 nor이 들어가. 여기 neither 못 들어가요. Neither를 들어가고 싶으면 여기를 마침표 찍고 그 다음에 neither 들어가야 돼요. 또 하나, 나는 제안하고 있는 게 아니다. 여기 원래 같으면 I am not suggesting 이거죠. 그런데 not과 or이 합쳐지면서, 그러니까 원래 여기는 or I am not suggesting 이 말이죠. Not과 or이 합쳐지면서 앞으로 가서 nor이 앞으로 가게 된 거야. 자, nor은 부정어죠. 영어에서 부정어가 never, 뭐 rarely, hardly, only 이런 것들이 문장 맨 앞에 가면 주어 동사가 자리를 바꿔 도치하죠. 근데 자, 자기 스스로 바꾸는 게 아니라 조동사가 나가고 주어 동사인데 여기는 비동사일 때는 비동사 자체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am I suggesting 이렇게 된 거예요. 원래는 주어가 아, 원래 문장은 or I am not suggesting.
난 이런 걸 제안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걸 제안하는 것도 아니다 이 뜻인데 거기서 I를 바꿔서 어, 아니 nor로 바꿨기 때문에 부정어가 앞으로 갔을 때 어, 조동사가 문장 주어보다 앞으로 나가야 되죠. 이 비동사의 경우에는 비동사 자체가 조동사야. 그래서 am I suggesting? 그 다음에 reading에도 밑줄이 쳐 있는데요. suggest ing 알죠? suggest ing. 뭐 할 것을 제안하다. suggest ing, 뭐 할 것을 제안하다. 이런 뜻이에요. I am talking about reading. 아, 뒤에 했죠? Learning how work gets done informally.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마치겠습니다.